현 시대에서는 음바페와 홀란, 바로 이전에는 메시와 호날두가 최고의 선수로 인정받고 있으며 그 이전 시대에도 위대한 선수들이 역사에 자리 잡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브라질의 레전드 펠레는 FC 온라인에서 최고의 오버롤을 자랑한다. 난 수년간 피파를 하면서 망할 팀 컬러 때문에 펠레를 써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이번에 브라질로 팀 가라면서 아이콘 펠레를 드디어 영입해버렸다. 우선 미친 속가와 높은 드리블 스탯으로 부들부들한 체감이 기대되며 황금색 골결과 양발을 장착해서 ZD 때리는 맛이 지릴 것 같은데 펠레는 다른 개인기보다도 heel to ball roll이 겁나 빠르게 발동하며 볼이 척척 붙어 드리블하는 느낌을 준다. 또한 위치 선정이 높아 상대가 없는 곳에서 볼을 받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며 한두 번 버텨주는 몸싸움을 보여주는데
Nothing. Play Parat Matasu. Joseph.
최강 쩍발 카를로스가 측면에서 재롱을 부리다가 전방으로 치고 들어가서 혼자 다 제끼기 무서웠는지 펠레에게 패스를 해주는데
Hans Peen. Jos. ZD.
이처럼 펠레는 미쳐버린 양발슛으로 좌우를 가리지 않고 ZD만 갈기면 골이 잘 들어간다. 자, 마르키니스가 볼을 뺏으면 카를로스에게 패스를 한 후에 펠레를 퀵침투시켜주고 앞으로 볼을 전달하다가 ZW 각이 나오면 냈다.
ZW.
를 갈겨주면 키퍼랑 1대1이 되는데 이때 거리가 있어도 ZD만 갈겨주면 골을 넣어버린다. 펠레를 쓰면서 겁나게 미쳐버리는 점은 부들부들한 체감과 패스를 통한 연계는 기본이며 항상 좋은 움직임을 보이는데 무엇보다도 이 키장남이 엔간해선 몸싸움을 안 밀리는 게 놀라울 뿐이다.
Joseph.
그리고 펠레를 제대로 쓰는 방법은 최전방 공격수로 배치를 하고 빠르게 패스를 한 다음에 이렇게 퍼터를 치고 무지성으로 돌진해서 달리면 수비수가 절대 못 따라온다.
Hota.
한 번 접으면 뺏길 것 같은데 이럴 때는 냅다. 그리고 펠레 중거리가 좋기로 소문난 걸 모르는 사람이 없을 텐데 프티랑 부비부비 한번 해주고 이렇게 파워슛을 한번 갈겨볼까? 자, 이번엔 지니로 빙의해서 다 제끼고 골을 한번 넣어보자.
Matasu. Shoe paint. L Tornin. Dragback. Scoopton. Joseph.
사람들이 펠레 문신을 받기 위해 왜 브라질을 하는지 이번에 아이콘을 쓰면서 잘 알게 되었으며 넥슨에서 한 번 더 문신 기회를 준다면 난 펠레 문신을 박아버릴 것이다.